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천구백오십오 년 팔월 책정된 공정환율이 단일 환율로서의 기능을 상실해가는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승만 정부 붕괴 후의 환율개혁 시도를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환율 현실화, 즉 물가 변동과 외환시장 수급을 반영한 한국 화폐의 평가절하는 천구백오십 년대 내내 미국 측이 주장한 것인데, 이승만 정부는 고평가된 환율의 유지를 주장하며 평행선과 같은 대립을 보였습니다. 일종의 타협책으로서 고평가된 공정환율과 이른바 시장 환율이 병존하는 복수환율 체계가 성립했지만 그 격차가 너무 커서 양측의 불만은 계속됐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사월 이승만 정부의 붕괴는 상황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사월에서 팔월 과도정부와 이후의 민주당 정부는 환율의 현실화가 필요하다는 점에서 미국 측과 공감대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민주당은 사일구의 기폭제가 된 천구백육십 년 삼월의 선거에서 이미 은폐 보조를 없애기 위해 환율 현실화를 공약으로, 공약으로 내건 바 있습니다. 이처럼 천구백육십일 년의 환율개혁은 고평가된 환율의 시정이 필요하다는 한미 양 정부의 공감대 하에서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방법에서는 여전히 한미 간의 이견이 많았습니다. 과도정부가 천구백육십 년 팔월 선거를 통해 집권한 민주당 정부에 전달한 환율개혁 방안은 단일 환율로 가는 과도기로서 복수 환율을 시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즉, 청산계정을 통해 거래가 이루어지던 대일 무역을 제외한 모든 외환 거래는 세 가지 환율, 즉 공정환율, 경매율, 증서율 중, 증서율 중 하나로 이루어지도록 했습니다. 여기서 증서율은 종래의 전매율과 같은 것으로 외환의 처분 권한이 시장에서 매매되는 가운데 외환시장의 수급을 반영한 환율이 형성되게 한 것입니다. 공정환율은 고정화돼 시장 환율에서 동떨어지지 않도록 증서율의 변동에 맞추어 일정 기간을 두고 조정하도록 했습니다.
경매율은 원조자금 배분에 적용되는 것인데 은폐 보조를 없애기 위해 개별 품목이 아니라 몇 개의 품목들을 모은 품목군을 대상으로 경매를 하도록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원면과 같이 특정 품목에 대한 특혜가 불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과도정부의 제안은 대만의 천구백오십팔 년 환율개혁과 유사했습니다. 과도정부가 대만의 제도를 어떤 경로로 알게 되었고 어떤 논의 과정을 거쳐 채택했는지는 불분명하지만 분명한 것은 유솜이 이승만 정부 붕괴 후 독자적으로 환율개혁 방안을 연구했을 때 대만 제도를 참고하여 외환증서를 활용한 복수환율 제도를 한 가지 대안으로 상정했다는 것입니다. 유솜과 한국 경제 관료들 사이의 밀접한 관계를 생각하면 외환증서라는 아이디어는 유솜의 영향을 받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과도정부는 이러한 복수환율 제안이 과도적인 것이며 증서율이 안정됨에 따라 경매율과 공정환율을 차례로 증서율에 통합하는 방식으로 장기적으로는 단일화가 가능하다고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워싱턴의 미 국무부는 이 방안에 강력히 반대했습니다. 미 국무부는 환율의 현실화와 함께 단일화를 강력히 원했고 단일 환율, 단일 환율을 채택한 새로운 개혁안을 마련해 줄 것을 주한 미 대사관을 통해 한국 정부에 요청했습니다. 당시 미국 의회의 분위기를 반영한 것이었습니다. 장면정부 출범 후 천구백육십 년 구월 말 한국은행의, 한국은행 총재의 방미, 시월 초 부흥부 차관의 방미와 함께 한미 간의 환율 협상이 미국 워싱턴에서 시작됐습니다. 미국 측은 환율 협상에 주된 관심을 가지고 있었지만 한국 측은 환율 개혁을 비롯한 여러 개혁을 지렛대로 미국 측으로부터 원조 자금을 더 확보하는 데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협상이 진전되지 않자 시월 중순 고위급 관료인 재무부 장관 김영선이 미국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당시 한국에서는 예산안 통과를 둘러싼 의회 내 갈등이 진행 중이었는데 예산안 편성 때 적용할 환율도 논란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김 재무장관은 환율개혁의 구체적인 내용보다는 전년보다 많은 원조자금을 배정해 줄 것과 예산에 적용된 일 달러당 천 원을 인정하고 예산안이 통과된 후 다시 환율 협상을 진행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에 미국 측은 한국 측의 요구를 조건부로 받아들였습니다. 환율개혁을 포함한 여러 개혁을 한국 측이 삼월 일일까지 성실히 수행하면 추가 원조 이천만 달러를 제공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말 마침내 예산안이 통과되고 예산안 통과를 위해 필요했던 일 달러당 천 원으로의 공정환율 인상이 천구백육십일 년 일월 일일부로 실시되었습니다. 김 재무장관이 약속한 한미 간의 환율 협상은 서울에서 일월 하순 비밀리에 재개됐습니다. 이 자리에서 한국 정부는 천구백육십 년 시월 미 국무부 차관 더글라스 딜런이 보낸 서신에 담긴 미국 측의 개혁 요구를 거의 그대로 수용했습니다. 즉 환율은 기본율과 증서율로 구성하며 증서율은 시장 수급에 따라 한국은행이 수시로 변-, 변경하는 변동환율제를 도입하기로 한 것입니다. 이월 일일 현실적 단일 환율 실시라는 이름으로 환율개혁안이 발표됐고 다음 날부터 시행됐습니다. 최초 설정 환율은 천삼백 환으로 하되 한국 측이 원하는 데, 원하던 대로 증서율을 낮춘 기본율 천이백오십 환, 증서율 오십 환으로 결정됐습니다. 신외환제도의 큰 특징 중 하나는 이전의 외환 예치 집중제와 달리 매상 집중제를 실시했다는 것입니다. 예치 집중제 하에서는 수출업자가 자신이 벌어들인 외환을 자기 계정에 예치해 놓았다가 타인에게 시장 환율에 따라 전매할 수 있었지만, 매상 집중제 하에서는 수출업자가 자신이 벌어들인 외환을 바로 정해진 환율에 따라 한국은행에 판매해야 했습니다. 판매한 외환만큼 외환 증서가 발급되기는 했지만 타인에게 전매할 수 없었고, 환율이 변동될 경우에만 증서를 발급받을 때의 환율로 달러를 되살 수 있는 약간의 특혜가 주어졌습니다. 대신에 수입을 원하는 개인이나 기업은 외환 증서가 없더라도 원칙적으로 정해진 환율에 따라 외환을 사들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를 외환 공급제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제도 변화는 곧바로 수출업자들의 반발을 불러왔습니다. 당시 대일 수출 달러의 시장 전매율이 일 달러당 천삼백 원보다 더 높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단일 환율 실시에 맞추어 추진된 신제도도 도입이 난항에 부딪혔습니다. 외환 공급제 하에서 국제수지 불균형이 발생할 우려가 있었기 때문에 불효불급한 물품의 수입을 억제하도록 임시특별관세법을 제정하고자, 제정하고자 했지만 국무원령으로 부과 대상과 세율을 정하도록 한 것이 위헌론에 휩싸여 쿠데타로 장면정부가 막을 내리기까지 국회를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이 때문에 외환 공급제 자체가 장면정부에서는 실시되지 못했습니다.
오일육 쿠데타 이후 임시특별관세법이 제정되고 외환공급제가 실시됐지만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경제개발을 위한 원자재 수입이 권장되는 가운데 수입을 위한 외환 매입이 자유롭게 가능해짐에 따라 임시특별관세에 의해 어느 정도 제한되긴 했지만 수입이 폭증했고 외환보유고가 천구백육십이 년과 천구백육십삼 년 이 년 연속 감소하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일월에는 수출 진흥과 수입 억제를 동시에 유인하기 위해 수출입 링크제가 도입됐고, 그해 십이월에는 배분된 원조자금 일 달러마다 오십 원의 임시특별이득세가 부과됐습니다. 이로써 천삼백 환의 단일 환율은 과거 공정환율들처럼 적용 대상이 점차 줄어들었습니다. 결국 지속가능한 환율 제도의 성립은 천구백육십사 년에서 천구백육십오 년에 단일 변동 환율제 도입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지금까지 이승만 정부 붕괴 후의 환율개혁 과정을 정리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천구백오십 년대 환율 정책의 역사에 대해 강의 내용을 요약 정리해 보겠습니다.